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최전방 향로봉은 각종 희귀식물의 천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제한적인 생태탐방이 이루어지면서 산림 생태탐방 공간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한국전쟁 정전협정 육십오 주년을 맞아 휴전협정의 의미, 남북 강원도 교류협력 의제 등을 분석해봤습니다. 홍천 찰옥수수 축제와 양구 배꼽축제가 오늘 개막하고 내일 화천 쪽배축제가 시작되는 등 지역마다 한여름 축제가 풍성하게 마련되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도내 각 지역의 국회의원들은 오늘 국회에서 만나 주요 현안의 정부 정책 반영과 입법 반영을 협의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육이오 전쟁 정전 육십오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최전방 향로봉은 각종 희귀식물의 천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제한적인 생태 탐방이 이루어지면서 산림 생태 탐방 공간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멀리 동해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향로봉 중턱에 대표적인 여름꽃인 외솜다리가 만발했습니다. 한국의 에델바이스라고 불리며 보통 이삼십 센티미터 높이까지 자라지만 향로봉의 외솜다리는 키가 작은 게 특징입니다. 일반인들의 출입을 엄격하게 통제하고 있는 이곳 향로봉 일대에는 멸종 위기 식물이나 보호가 필요한 식물들이 이렇게 군락을 이뤄 자생하고 있습니다. 산비탈에는 희귀식물로 알려진 솔나리가 분홍색 자태를 뽐냅니다. 위기종인 난쟁이 붓꽃과 꽃다발을 모아놓은 듯한 기린초는 척박한 바위 틈에서 군락을 이뤘습니다. 산 아래는 여름이지만 해발 천삼백 미터 높이의 향로봉은 곰치꽃과 마타리가 꽃을 피우며 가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가을에 펴야 될 꽃하고 여름에 펴야 될 꽃이 거의 같이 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올라오시면 항상 봄에서 꽃을 보면 가을 시월 초까지 늘 꽃을 볼 수 있어요.
금강산과 설악산 중간에 위치한 향로봉은 북방계와 남방계 식물이 공존합니다. 산림 생물의 다양성이 높아 이천육 년부터 산림 유전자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총 백십여 종의 이제 희귀 특산 식물이 초본류가 자생하고 있으며 정향나무, 꽃개나무, 그다음 눈측백 등 팔십여 종의 이제 목본류가 자생하고 있습니다.
산림청은 향로봉 일대 자생식물의 증식 복원과 제한적인 탐방제까지 운영하며 향로봉을 알리는 데 나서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이슈 인터뷰입니다. 오늘은 한국전쟁 휴전협정 육십오 주년을 맞아 강원도와 휴전협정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남북강원도 협력협회 이헌수 이사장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올해는 남북 정상회담도 있었고요.
예.
북미 회담도 열리기도 했는데요.
예.
그런가 하면 올해는 정전협정 육십오 주년을 맞는 해이기도 합니다.
예, 예, 예.
어떤 의미가 있다고 평가하시나요?
지금까지는 뭐 한국전쟁 하면은 육이오를 중심으로 이야기 쭉 해왔었는데 올해 칠이칠이 특별히 부각되는 거는 육이오는 그 전쟁 발발의 책임이 누구한테 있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논의들이 좀 강조가 되는 건데요. 칠이칠 같은 경우에는 그 이 휴전, 정전했었던 협정이어서 이 부분들은 그 이후에 종전을 전제로 한 그 정전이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그 이, 이 종전을 어떻게 하고 평화체제를 어떻게 만들어 나가는가 하는 점에서는 육이오가 아니라 칠이칠을 이렇게 주목하게끔 돼 있고요. 올해 특별히 그 뭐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한반도 정세가 급격하게 바뀌고 있는데 우리가 이 평화체제를 구축해 나가는 과정에서 특별히 칠이칠이 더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휴전협정이 종전선언 그리고 평화협정으로 바뀌게 된다면 네. 강원도의 접경지역인 평화지역이 어떤 변화를 맞게 될까요?
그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철원이 평야지대로 되어 있고 화천 같은 경우가 어 남북의 가장 큰 공유하천인 북한강이 지나가고 양구와 인제 같은 경우 산악지대고요. 그 다음에 고성은 동해안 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지형적 특성에 따라 가지고 변화가 좀 달라질 거라고 보는데 철원과 그 고성 같은 경우에는 어, 이 경원선과 동해 북부선 지나가고 국도 어, 사, 이 뭐야 사십삼 번 선, 그 다음에 국도 칠 호선 등이 지나가면서 남북 교류가 비교적 활발해질 거라고 보고요.
그동안 남북강원도 협력협회에서는 남북강원도의 교류를 위한 의제 발굴을 꾸준히 해오셨는데요.
예. 예.
어, 그동안 논의돼 왔던 내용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정말 중요한 거는 남북 간의 그 협력, 경제 협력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저희는 그런 과정에서 그 남강원도와 북강원도가 어느 부분을 가지고 경제 협력하는 게 좋을까, 뭐 이런 고민 끝에 저희가 그, 어, 사, 지난 오월 달에, 오월 달에 임원 문제를 가지고 저희가 심포지엄을 한번 했었고, 그 유월 달에는 농업, 칠월 달에는 신재생 에너지, 풍력을 중심으로 해서 논의했었는데, 이후에는 저희가 그 이 북한강을 중심으로 한 남북 공유하천 수, 수자원을 어떻게 어, 공동으로 이용할 것인가 되는 그 논의 좀 해볼 생각을 갖고 있고요.
디엠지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평화순례 행사가 오늘 낮부터 시작됐다고 들었는데요. 내일 모레까지 펼쳐진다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어떤 내용으로 구성이 됐나요?
오늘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저희가 평화 포럼을 했는데요. 어, 남북관계 정세 변화에 관련돼서 통일연구원의 그 김현철 원장님하고 참여연대 그 기-, 어, 박정원 사무처장님이 오셔갖고 좀 말씀하셨고요. 그 무박 이일로 어, 설치전도 있고, 어, 유진규 감독이라든가 이회수 선생 등이 오셔가지고 다양한 공연들이 좀 이루어지고요. 한 백오십 명 정도에서 그 철원 지역의 그 철책 주변을 걷는 행사가 있고, 어, 오후에 화천으로 이동해서 그 다음날, 어, 오작교하고, 어, 안동철교 등을 답사하는 일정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되기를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강원도의 여름 축제가 문을 열었습니다. 오늘 홍천 찰옥수수 축제와 양구 배꼽 축제가 개막했고요. 내일은 화천 쪽배 축제가 시작됩니다.
여름휴가 일 번지 강원도에 많은 관광객이 몰릴 것으로 보입니다. 백승호 기자입니다.
고사리 손으로 옥수수를 잡고 크게 한 입 먹어봅니다. 달짝지근한 옥수수 향이 입안 가득 퍼지고 쫀득한 식감이 입을 즐겁게 합니다. 아이들 간식으로 찐 옥수수가 안성맞춤입니다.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어, 과자가 맛있어요? 아니면 옥수수가 더 맛있어요?
없어져요.
홍천 찰옥수수 축제장에서는 옥수수 스무 개를 만 원에 살 수 있습니다. 시중 가격보다 이천 원 정도 더 저렴합니다.
친환경적인 농사법을 해가지고 옛날 옛날 재래식으로 우리 조상들이 했듯이 그래서 좀 당도가 높고 맛이 좋습니다.
올해로 스물두 번째 열리는 홍천 찰옥수수 축제. 옥수수를 주제로 한 연극과 춤 공연이 개막 첫날에 흥을 돋았습니다. 일요일까지 옥수수 빨리 먹기 등 체험 행사는 물론 올챙이 국수와 옥수수 막걸리 같은 향토 음식도 맛볼 수 있습니다. 더위를 식혀주는 물총놀이가 한창입니다. 얼굴에 물폭탄을 맞아도 웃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청춘 양구 배꼽축제도 시원하게 시작됐습니다. 워터파크와 야외 수영장에서 폭염을 피할 수 있고 배꼽 가요제 등이 한여름의 낭만을 더할 예정입니다.
여기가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애들 놀게.
화천 붕어섬에서는 쪽배축제가 개막하는 등 이번 주말 강원도가 여름축제로 들썩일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
요즘 삼십오 도 안팎의 무더위로 야외 활동하기가 참 힘듭니다.
동계올림픽 빙상 경기가 열린 강릉에서는 더위도 잊을 수 있고 컬링도 체험할 수 있는 피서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황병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컬링 경기가 열렸던 강릉 컬링센터. 케이티엑스를 타고 강릉에 온 관광객들이 해수욕장이 아닌 컬링 경기장에 모였습니다. 컬링 규칙을 배우고 스톤을 굴리고 바닥을 닦는 연습을 합니다. 실전 경기에 들어가니 스톤이 하우스에 한참 못 미치거나 지나치기 일쑤입니다. 작전대로 스톤이 굴러가 점수를 얻으면 환호성이 터집니다.
너무 시원해요. 여기 여름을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어, 제가 어, 하얀색 진짜로 가운데에 넣었어요.
피서로 딱입니다.
그래서 이긴 거죠.
영미 열풍이 일었던 곳에서 직접 경기를 하니 마치 국가대표가 된 기분입니다.
선수가 된 기분이고 여기가 너무 재밌어서 워낙 컬링이 재밌어서 <laughs> 어, 되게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시원하고.
케이티엑스 타고 가는 영미 컬링 체험 열차 여행 상품은 피서와 컬링 체험, 강릉 관광이라는 일석삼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컬링장 아래 빙상장에서는 스케이팅을 즐길 수 있습니다. 빙상장 온도는 영상 칠 도로 외투를 걸쳐야 할 정도입니다. 더위를 잊고 운동을 하기엔 안성맞춤입니다.
밖이 더운 줄도 모르고 미리 와서 피서도 할, 따로 갈 필요 없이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그리고 운동도 되고 운동이 너무 많이 되거든요.
밖에는 너무 덥고 여기는 시원해가지고 어, 시원함을 느끼고 싶어서 왔어요.
올림픽 빙상 경기장 시설이 여름 피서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병춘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육 점 육 도까지 오른 춘천에서 야외 노동자 두 명이 온열 질환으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오늘 낮 열두 시 반쯤 춘천시 삼천동의 한 아파트에서 공사를 하던 쉰 살 이모 씨가 열경련으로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오후 세 시 반쯤에는 춘천시 서면의 한 감자밭에서 일하던 베트남 출신 마흔여덟 살 다모 씨가 일사병으로 병원으로 이송되는 등 온열 환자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주요 현안의 정부 정책 반영과 입법 반영을 위해 지역구 국회의원을 초청해 협의회를 열었습니다. 오늘 오전 국회에서 열린 협의회에는 강원도 지역구 국회의원 여덟 명을 비롯해 민주당과 한국당, 바른미래당 사무처장, 최문순 지사 등 도청 실국장이 참석해 지역 현안과 국비 현안 과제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강원도의 현안인 동계올림픽 유산 활용과 동계아시안게임 남북 공동개최, 올림픽 시설 사후 활용 방안 등 열두 건을 협의했습니다. 또한 입법 과제인 올림픽 시설 사후 관리를 위한 관련법 개정, 군사시설 보호구역 축소 관련법 등도 의견을 나눴습니다. 강원 아동청소년 권리센터 창립 십 주년 기념식이 오늘 각급 기관장과 청소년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베니키아 춘천 관광호텔에서 열렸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이어서 스포츠 뉴스입니다. 고맙습니다.